안녕하세요. HK쌤의 매쓰궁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구, 기법, 방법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축구를 즐기지 않, 않는다고 하더라도 축구를 하기 위해 어떤 물품이 필요한지 알고 있습니다. 만약 축구를 예를 든다면 축구공, 축구화, 축구장, 골대, 보호대, 유니폼 등이 도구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도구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면 이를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때 축구를 예로 들면 킥, 헤딩, 트래핑, 스토핑, 태클 등이 기술에 해당됩니다. 방법론이란 다양한 상황에서 누가, 언제, 어디서, 왜, 어떠한 도구와 기법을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개념의 집합입니다. 아까 축구, 축구랑 똑같이 예를 들자면 피라미드 시스템, 사 이 사 시스템, 사 삼 삼 시스템, total soccer, 수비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추상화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추상화란 문제와 관련된 핵심 내용만 남기고 관련 없는 내용을 제거하여 문제를 단순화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다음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과일가게 아저씨가 사과 한 개를 육백 원 주고 사서 팔백 원에 팔고 배 한 개를 천이백 원에 주고 사서 천오백 원에 팔았다고 할 때 사과와 배를 합하여 총 열 개를 팔고 피, 이익이 이천사백 원이 생겼다고 한다면 사과는 몇 개 팔았습니까? 이 식을, 이 문제를 추상화하려면 사과의 판매 개수를 A, 배의 판매 개수를 B라고 설정한 뒤 A 플러스 B는 십, 이십 에이 플러스 삼, 이백 에이 플러스 삼백 비는 이천사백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다음은 정보 모델링입니다. 정보 모델링이란 실생활의 문제를 컴퓨터에서 해결할 수 있는 형태로 단순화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정보 모델링은 논리회로로 표현할 수 있고 논리회로는 다시 부울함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 일 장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도구, 기법, 방법론으로 구분하는 문제인데요. 도구는 야구게임에 사용되는 거니까 일단 투구가 되겠죠. 그리고 방망이도 도구가 되겠죠. 도루도 도구가 되겠죠. 근데 hit and run은 하나의 기술이기 때문에 여기에 적, 적어줍니다. 방법론이라 할 수 있죠. 다음에 희생 번트는 하나의 방법론이라 할 수 있겠죠. 야구공은 도구입니다. 그 다음에 스퀴즈 플레이는 특정한 방법이기 때문에 방법론이라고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희생플라이도 하나의 방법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격은 기본적인 기법이기 때문에 기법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주루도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구도 기법이고요. 고의사구, 고의사구는 하나의 특정한 방법이기 때문에 방법론이라 할 수 있고, 글러브는 도구이기 때문에 도구에 넣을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문제도 도구, 기법, 방법론으로 구분하는 문제인데요. 일단 아까처럼 표를 만들고 하나씩 하나씩 적어보겠습니다. 계수는 기본적인 도구이기 때문에 계수를 적어줍니다. 상수항도 도구이기 때문에 적어주고, 근의 공식은 하나의 특정한 기술이 방법이기 때문에 방법론을 적어줍니다. 변수는 식에서 필요한 도구이기 때문에 도구에 적어줍니다. 인수분해는 선택적인 방법이죠. 다음에 여기 적어주고, 완전 제곱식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의 존재 가능성도 하나의 선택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정식의 풀이는 기본적인 기법이기 때문에 기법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일 장 문제풀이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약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도구, 기법, 방법론을 잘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수학적 모델링이란 수학적 도구로 실생활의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추상화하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 추상화란 문제와 관련된 핵심 내용만 남기기 위해 관련 없는 내용을 제거하거나 문제를 단순화시키는 과정입니다. 네 번째, 정보 모델링이란 실생활의 문제를 컴퓨터에서 해결할 수 있는 형태로 단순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